자, 사천에 도착했습니다. 옆에는 지금 경남 중고차 매매단지가 있네요. 음... 네, 제가 도착한 곳은 경남 중고차 매매단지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온 곳은 경남에 있는 사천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사천에 있는 경남자동차 매매단지에 왔는데요. 저희 구독자님께서 구매 대행 의뢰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말리부 차량을 원하셨고, 음, 금액대는 한 이천만 원 내외로 통풍 시트가 꼭 있는 차량을 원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검정색 차량을 좀 봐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총 네 대의 차량을 추천드렸고, 그 중에서 가격 대비 좀 괜찮은 올뉴말리부를 좀 봐달라고 하셨습니다. 이번 차량 간단히 소개시켜드리자면 올뉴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엘티제트 등급이고요. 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외판 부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일 인 차주고요. 판매 금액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구백칠십만 원 판매 예정입니다. 이번 차량은 다른 매물보다는 약간 저렴한데 하체 상태랑 소모품 상태를 확인해 봤습니다. 과연 어떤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아, 지금 실리콘 보시고 계시는 거죠?
예.
아, 아, 스판 용접 보고 계시죠?
예.
네. 지금 리어 패널 쪽이죠?
네.
네. 실리콘 확인하고 계시고, 뒤쪽에 사고 흔적은 없네요. 트렁크 플로어도.
예. 네.
음,
뒤쪽은 깨끗하네요.
네. 아, 요 볼트를 푸네요. 요 네 개를.
예.
맞죠? 도어가 교환된 차량은 볼트 풀림이 있을 수도 있네요.
있죠. 교환되면 무조건 풀리죠, 이게.
아,
예.
오케이. 그럼 요거랑 아까 실리콘 작업 같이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자, A pillar 쪽. 음, 스판 용접 상태 좋네요. 음. 이 쇼바가 사제인가요?
달았네요.
맞죠?
예. 따로 이렇게 비용을 들여서 다른 거예요, 이거.
이게 각도 때문에 그런가? 아, 이게 원래 이, 이, 이 수동으로 돼, 아, 이건데, 이건데, 쇼바를 달아서 좀 편하게 <laughs> 하려고.
그렇죠. 수동이, 수동, 예, 예. 이건, 네.
그렇군요. 전판넬, 판넬 교환도 없네요.
예.
음.
뭐, 볼트 풀거나 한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렇죠. 본네트도 실리콘도 자기 거고요.
네.
음.
바로 소모품 체크를 할까요? 아니면은 띄어서 하고?
뭐 소모품이라고 해봐야 여기 들어가는 소모품은 뭐 크게 많지를 않으니까 기본, 기본적인 오일 종류, 그리고 부동액, 부동액도 색깔도 괜찮고 양도 정상적으로 들, 예.
그쵸? 네. 어, 순정 부동의 색깔 나오네요.
그리고 자, 브레이크 오일,
네. 양은 어때요?
예, 양은 아주 정상적이에요.
아, 그러면은 브레이크 패드도 네.
여기, 예. 확인해 봐야죠 이제. 예.
보시는 게 엔진 오일 상태.
예, 예, 엔진 오일
네.
보시면 아주 정상적으로 지금 들어있어요.
사, 어.
양은, 양도 문제가 없고요.
네.
그리고 색깔도 보시면 크게 나쁘진 않아요 지금.
아, 한 이, 삼 년, 예, 이, 삼천 킬로미터 더 타고 교환해도 네.
예, 충, 예, 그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볼트 보면 아예 부식 자체가 없는 지역에서 염화칼슘이나 바닥.
예. 지금 하체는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는 부분은 전혀 안 보여요.
네. 네.
그리고 lower arm이라든지 그 다음에 조인트라든지 샤프트 볼 부분도 그렇고 뭐 누유라든지 구리스 나온 거 이런 건 전혀 안 보여요.
네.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유분기가 약간 있기는 한데 이쪽 부분 이렇게 누유가 있는 게 아니고 엔진오일 교체할 때, 예, 코크에서 묻고요.
그럼 누유가 있는 겁니까, 이게? 네. 아, 요 코크에서. 네.
그리고 오일 필터를 풀게 되면 자연적으로 이쪽으로 묻어요.
네. 아, 교체할 때요.
예, 타고 내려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약간 샌 자국들 보이시죠?
음. 아, 그럼 관계는 없는 겁니까, 이게?
이렇게. 예, 전혀 관계는 없어요. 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그리고 오일 필터도 에이씨델코 순정품이고요.
음. 어, 그러면 쉐보레 센터에서 교체를.
예, 예, 센터에서 교체하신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교환한 지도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요.
어, 그렇네요. 아까 엔진오일 상태 확인했을 때도.
예, 예, 나쁘진 않았기 때문에 이 차는 오일 교환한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다고 봐야 돼요.
네. 아.
뭐 트랜스미션이라든지 블록 부분, 그 다음에 오일팬이라든지 가스켓 부분에서 전혀 누유 없어요 지금.
네. 음. 깔끔하네요.
예. 이제 출고 상태 그대로를 이제 보는 거는 요런 페인 이제 마킹 부분이 다 있거든요.
아. 네, 있네요.
예. 요런 부분들이 대체적으로 다 일직선이에요.
아.
요, 요 위에도 보시면, 예, 마킹이 전부 볼트가 다 마킹이 되어 있어요.
마킹이 다 해놨네요. 네네.
새 차 때는.
어.
한번 풀게 되면은 저기가 다 위치가 틀어져서 전혀 안 맞기 때문에 차는 전혀 손을 댄 차가 아니에요.
그쵸? 네네. 혹시 앞쪽에 프레임도 확인 가능한가요? 앞쪽 사고가 의심되거나 그러는 건 없는데 혹시 예, 교체될 흔적이나 그런 거 그런 건 없습니까?
예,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예, 예, 없어요. 프레임 자체도 만약에 프레임이 먹었다면 하체가 먹었기 때문에 lower arm이라든지 이쪽으로 교체가 당연히 됐겠죠.
네. 네. 아. 네.
이쪽 편으로 교체가 됐을 경우에 저희가 이제, 이제 저 위쪽을 의심을 해봐요.
다음으로. 음, 음, 음.
그런데 이쪽 하, 하체 부분이 전혀 교체가 안 됐기 때문에 프레임까지 먹었다고 보기에는 힘들다고 봐야죠.
네네. 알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차가 바닥은 깨끗한 편이에요.
네. 어.
전혀 뭐 긁힌 자국도 전혀 없어요.
네. 언더코팅은 지금 순정 상태 그대로만 되어 있는 거죠?
예, 언더코팅은 조금 아쉬운 게 언더코팅을 신차 때 조금 안 하셨다는 거.
네네. 아,
부식이라든지 이게 조금 있으면 언더코팅을 하셔도 그 자리에서 다시 피는 경우가 있, 있긴 있는데, 그런데 이 정도로 봐서는 전혀 뭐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그쵸. 알겠습니다. 아, 뒤쪽에 lower arm이 이게 알루미늄입니까?
예, 알루미늄이에요.
아, 정말 좋아졌네요.
단점도 있겠죠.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음, 단점 같은 경우는 너무 고가라는 거죠.
아, 그렇죠. 그, 그 맞죠.
<laughs> 예.
그래서 스틸로 사용을 해왔죠.
예. 이쪽 부분도 보시다시피 볼트 마킹 부분들 전혀 뭐 풀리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네. 음, 음. 맞네요.
뭐 센서 교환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
네.
시보레 차량들이 여기 원래 구멍이 있습니다.
아, 수증기가 나오도록.
물, 예, 물 빠지는 구멍이 있기 때문에 오해들 많이 하시는데, 음, 원래 있는 겁니다, 저거는.
네. 아. <laughs> 다른데 부식은 없네요.
예.
음.
뒤쪽에는 아주 차는 상당히 깨끗해요, 지금 봤을 때.
네. 아.
조금 드문 차예요.
진짜네.
예.
사만 킬로미터나 주행했고, 연식이 이 년 정도 지났는데도 깔끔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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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너무 안 타고 세워놓기만 하더라도 부식이 되거든요.
네네.
운행 안 하고 세차 안 하고 가만히 세워만 놔도 부식이 심한데 이 차는 전혀 뭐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음. 여기 지역 자체가 그 특수성이 좀 있나 봐요.
음, 음.
내륙에다가 염화칼슘이 좀 많이 안 뿌려지는 지역이라서.
그렇죠. 이쪽에는 뭐 거의 눈도 자주 안 오는 편이고, 뭐 바닷가랑도 조금 멀기 때문에 지역 특성상 잘 부식되는 지역은 아니에요.
음. 네네. 어. 음. 아.
마지막으로 이제 저기 브레이크 패드를 한번 봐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해요.
네. 어.
그리고 편마모라든지 그리고 트는 현상, 굴곡지는 현상 아무것도 없고요.
네. 네. 음.
지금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음, 안쪽으로 약간 굴곡지는 현상은 약간 지금 시작 단계예요.
네. 네. 음.
그런데 지금 차들의 시스템상 요 안쪽으로 날선 현상이 안 생길 수가 없어요.
네. 왜 그렇죠?
음, multi-link 때문에 영향도 주고, 차가 운전을 할 때 축간거리가 요즘 조금 길어졌어요.
안에 multi-link 때문에 그렇나요? 네. 네. 휠베이스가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코너, 코너 때 뒤쪽이 이렇게 미끄러지는 현상이 생겨요.
아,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생겨요.
음.
요즘 차들은 거의 뭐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다 생겨요.
아. 네네.
예. 요런 거를 이제 방지를 하시려면 조금 타이어 위치를 앞뒤로 자주 교환해 주시면 훨씬 더 오래 쓸 수는 있는데, 또 장단점은 있어요.
음. 그쵸.
아시다시피.
네.
예.
뒤에 타이어가 십칠 년 여덟 번째 주인데요.
예.
앞에 타이어는 미쉐린이고 십팔 년식 타이어거든요. 그러면 한번 두 개를 교환을 했다는 거네요.
어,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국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 여기서 보시면 여기 브레이크 패드 축하고 여기하고 지금 닿는 면이 지금 거의 한 일 센티미터 정도가 되거든요.
한국 타이어네. 네네. 네. 네.
거의 지금 삼분의 일도 안 닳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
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보시면 여기 조금 녹이 펴 있는 거는, 예, 요거는 조금 장시간 운행을 안 했을 때 모든 차들이 다 생겨요.
그런데 디스크에, 음. 음. 아.
예, 그러니까 조금 습하거나 이러면 하루만 지나도 이제 이렇게 녹이 슬긴 하거든요.
네네.
여기는 닿는 부분이라서 일주일만 운행하시면 전혀 문제없이 똑같이 돼요.
그렇죠. 음. 아. 네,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부분이고요.
예, 지금 보시면 저쪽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스크에 벌겋게 녹이 슬어 있거든요.
<laughs> 맞네. 이게 며칠 세워주신 거예요?
예, 저게 한 일주일 정도 세워놓은 건데 뭐 아예 뭐 벌겋게 녹슬어 버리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이쪽도 브레이크 패드가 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충분히 남아 있거든요.
음. 어, 앞뒤 패드는 상태가 좋은 거네요.
예, 예, 패드는 뭐 아무 지장 없이 뭐 향후 뭐 한 일, 이 년은 충분히 더 하셔도 전혀 문제 없어요.
아, 사장님 혹시나 사장님이 알고 계시는 침수 차량을 보는 혹시 방법이 있나요?
네. 침수 차량 보는 방법은 뭐 아시다시피 뭐 너무 많아서, 예, 하체 부분만 봐도 그렇고요.
그렇죠. 뭐, 네.
그리고 뭐 트렁크 쪽 열어봐도 뭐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제일 간단한 시트 밑을 열어보는 거, 예, 시트 바닥을 열어보는 거죠.
음, 음. 네. 아, 그거는 지금 바로 확인을 한번 해볼 수 있는 부분인가요?
예, 해볼 수 있어요.
아, 네네.
이렇게 시트 바닥을 열어보면, 이거는 차주분께서 한 번 더 깔으셨는데, 예, 여기 아래쪽을 이렇게 탁 열어보면 여기 진흙이 있어요.
네. 어, 호일 시트를 한 번 더 깔았네요.
우리 흙먼지 그런 부분들이,
아, 네네. 스티어링 휠이 꼽히는 부분이네요.
예, 침수 차량들은 딱 여기 요 밑에만 보시면 아래쪽을 살짝만 제끼시면 요 부분들이 다 진흙으로 다 안에 덮여 있어요.
네. 아, 커버를 지금 두 개를 열었네요, 사장님께서.
예, 예, 요 차
저기를 세척을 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교환하지 않는 이상 세척하기가 힘들어요.
아,
그리고 침수 차량들은 잘 교체를 안 하죠.
그렇죠. 예전에, 예전에 벨트를 끝까지 당겨봐라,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비용, 예. 그렇죠. 그것, 예. 벨트도 요즘은 방법이긴 해요.
근데 교체를 하-, 해버리면 되잖아요, 벨트.
그렇죠. 벨트 같은 경우는 교체를 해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요 방식은 안에 들어가 있는 방식이라서 벨트를 당기셔도 크게 뭐 의미는 없어요.
네. 네. 의미는, 그렇죠.
벨트 쪽은. 예. 오히려 트렁크라든지 이제 하체 부분, 그리고 이렇게 매트 부분들을 한번 열어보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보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음. 아. 아, 궁금해하시는 이제 손님들이 많으셔서 한번 여쭤봤어요.
예, 예.
자, 이 차량 그러면 확인은 다 끝냈네요.
예, 그렇죠. 기본적인 뭐 교체 문제라든지 그리고 뭐 교환 여부 그리고 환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없는 걸로 판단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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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입니다. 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하체 관리나 소모품 상태, 특히 누유 하나 없고 부식 일도 없는 차량입니다. 어, 이 지역 특성상 눈도 많이 오고 내륙 지역이라서 그렇다고 하는데, 정비사님도 보통 이런 지역에는 하체 부식이 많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차는 잘 뽑은 것 같고요. 외관 상태가 일반 말리부랑 좀 다릅니다. 그릴부터 해서 뭐 많이 좀 꾸며 놓으신 것 같은데 옵션도 좀 더 추가한 것 같아요. 외관 상태랑 옵션 상태 확인하고요. 마지막에 총평하고 이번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의 올뉴말리부 실내 외관 상태 리뷰 바로 시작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이 부분이 북미형 그릴입니다. 내수형 그릴은 요만큼 잘려 있습니다. 잘려 있어서 옆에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약간 뭔가 좀 단절된 느낌인데, 북미형 그릴은 라지에이터 그릴 자체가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아래쪽으로 번호판이 내려가 있습니다. 이거 교체한 비용은 크게 안 드는데 아마 전차주분께서 이게 예뻐서 교환하신 것 같아요. 자, 헤드램프 보시면 헤드램프도 이렇게 주황색입니다. 근데 저는 사진으로 보는, 봤는데 지금 <laughs> 스티커만 붙여놨어요. 스티커만 떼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에 손님이 궁금해 하셨던 검은색 이렇게 엠블럼, 원래 순정 노란색 엠블럼이 있습니다. 그 엠블럼 요만큼 <laughs> 요것만 구입하셔서 붙여 놓으신 것 같아요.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어, 하체 쪽부터 해서 옆에 문짝에 문콕 하나 없고요. 뒤쪽에 수리해야 되거나 뭐 스크래치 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에는 바닥 매트가 이렇게 새롭게 깔려 있고요. 자, 매트 치우고 옆에 수납 공간, 우리나라 사람이 정말 좋아하는 빨간색 목장갑, 그렇죠? 자, 자 트렁크 부분은 기, 그 정비 기사님과 같이 확인했는데 전혀 수리한 흔적이나 도색한 흔적 전혀 없고요. 깔끔한 상태, 순정 상태 그대로죠. 음, 그렇고 보시면 침수 흔적은 전혀 없고요. 뒤쪽 휀다도 수리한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볼까요? 네, 반대쪽도 어, 사고 수리 흔적이나 침수 흔적 이런 건 전혀 없네요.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조수 측면 쪽에도 뭐 타이어 휠 기스도 하나 없네요. 깔끔하고 문콕도 없습니다. 수리를 한 건 아니지만 관리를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차를 꽁꽁 숨겨두고 주차를 하셨나? 사이드 미러에도 긁힘이나 깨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외부, 외부 상태는 확인했고요. 실내 들어가서 옵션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실내에 탔습니다. 어, 깔끔하게 전동된 실내 보이고요. 자, 버튼 시동 스타트.
카드가 없습니다.
음, 주행거리가 사만 팔천칠백구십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나머지는 어, 다 양호하네요.
자, 어디서부터 설명드리지? 자, 도어 트림, 자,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전동 스티어링 휠은 없네요. 수동 틸트, 틸팅 기능은 있고요. 이렇게. 아, 자, 이게 어디까지 되냐면요, 시트 포지션과 그 다음 어, 사이드 미러 각도 조절까지 메모리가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양면 테이프로 붙여놨어요. 이렇게. 원래는 이쪽 측면에는 우드 그레인이 아닌가 봐요. 밑에 요, 요 모양이랑 거의 같게 해서 요건 사제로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자, 오토 라이트 돼 있고요. 스티어링 휠에 보시면 좌측편에 크루즈 컨트롤 돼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옆에는 열선 핸들 버튼 있고요. 그 반대쪽에는 음성 인식, 블루투스, 자, 스티어링 휠 리모컨 돼 있습니다. 레인 센서 확인했고요. 네, 와이퍼 작동 상태 좋습니다. 자, 이 위에 제가 <laughs> 사진으로는 확인했는데 손님께 이게 뭐냐고 물어보셨거든요, 손님이. 그래서 제가 공기청정기 아닐까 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알피엠을 수치로 보여주고 있네요. 예, 내비게이션은 바로 보이고요. 후방 카메라, 네, 어, 후방 카메라 좋습니다. 엘티제트 등급답게, 자, 후진을 넣으면 양쪽 사이드 미러가 하향 조절됩니다. 이렇게 해서 편하게 주차하시면 되고요. 자, 풀 오토 에어컨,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되고요. 여기 온도는 엘이디 창이 아닌 버튼에 바로바로 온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참 편리하고 좋죠. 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되고요. 열선 시트도 단락이 있는지 볼게요. 네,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이렇게 P로 잠겨 있죠. 엑셀을 밟으면 풀릴까요? 아, 풀리면서 나가네요. 자, 파킹 브레이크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파킹을 했을 때 어, 뒤에 놓고 출발하면 자연스럽게 풀려서 나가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앞쪽에는 전방 센서랑 미끄럼 방지 장치, 여기 버튼이 이쪽에 있네요. 밑에가 순정이고요. 요 위에 거는, 요 위에는 아까 도어 트림처럼 요거 하나 더 입혀놨어요. 아래쪽이 밝고 위쪽이 약간 어둡습니다. 그래서 뭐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장착하거나 탈거하셔도 됩니다. 자, 블랙박스 작동 잘 되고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아, 뜨거라. 네, 아, 더 날 더운데 통풍 시트 켜야 되겠죠. 자, 천장 쪽이나 이런 데는 마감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담배빵이나 오염은 전혀 없고요. 차량 관리 잘하면서 타셨던 것 같아요. 음. 자, 에어백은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앞쪽 듀얼 에어백까지 다 장착되어 있고요. 음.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옆에 도어 트림에도 기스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천을 덧대 놓은 거 깔끔하고요.
자, 글로브 박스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천이 덧대져 있죠. 뒤쪽에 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도어 트랩에 발려져 있던 기스 방지, 이게 뭐라고 하죠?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뒤쪽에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돼 있습니다. 확인했고요. 자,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깔려 있고요. 자, 탔습니다. 자, 뒤쪽에 큼지막한 에어 벤트 돼 있고요. 음, 네, 아래쪽에는 십이 볼트 아울렛 돼 있고, 어, 무선 충, 아, 충전용 유에스비가 이렇게 달려 있네요. 좋습니다. 두 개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카시트를 위해서 아이소픽스 장착되어 있고, 음, 스키스루는 없는 타입이고요. 컵 홀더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액티브 헤드레스트 되어 있고요. 어, 자, 뒷좌석에서 이렇게 보는 앞좌석 모습인데요. 자, 깔끔합니다. 그렇게 많이 사용했다는 감은 없네요. 센터 콘솔은 뭐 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음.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상태 확인했는데 굉장히 관리 잘하면서 잘 아끼면서 탔던 차량 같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상태 모두 확인했습니다. 올뉴말리부 저렴한 금액에, 저렴하진 않죠. 약간 저렴한 금액 시세보다는 그렇게 나온 차량인데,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면서 차주가 정말 돈도 좀 투자를 했고 또 관리도 어느 정도 했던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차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손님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제가 또 확인을 꼼꼼하게 한 만큼 이상 없는 차량 확인했습니다. 자, 구매 대행을 해주신 손님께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차량 있으면 차파는최부장, 차파는최부장 찾아주시면 제가 오늘처럼 차량 확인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옆에 보시면 알림 설정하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 또 뭐 가끔 올라오는 제, 제가 추천드리는 차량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아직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괜찮고 좋았다면 좋아요도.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산으로 가야 됩니다. 또 수고하셨습니다.